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늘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오늘 요한계시록 22장은 성경의 마지막 책이고 마지막 장입니다. 성경이 총 66권이죠. 1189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무려 1600년 동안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40여 명의 기자들에 의해서 이 성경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제 성경을 다 기록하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성경을 덮기 직전에 그 마지막에 하나님 우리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이 오늘 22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마지막에 하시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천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에 21장에도 좀 나왔지만 오늘 22장에 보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할 그 천국이 과연 어떤 것인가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은 신비로운 곳이죠. 이 땅에선 경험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미하게나마 이 요한계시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이 어떤 곳인가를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데, 사실 이 천국을 인간의 언어로 표현으로 사실 소개한다는 것이 좀 맞지 않죠. 그곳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신비한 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천국이 과연 이런 곳인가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지만 정확한 것은 우리가 천국에 가보면 알겠죠. 천국에 가면 분명히 천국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성도들은 천국을 소망해야 됩니다. 아, 내가 그곳에 꼭 가야겠구나. 아, 그것은 너무 좋은 곳이구나 하는 그러한 기대와 소망을 갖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21장에 보면 천국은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살고 있죠. 그런데 그곳은 그 처음 것이 다 지나가고 새로운 곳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때문에 그 새하늘과 새 땅, 새로운 것, 또 21장 5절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때문에 천국은 모든 것이 새로워진 것입니다. 내가 정말 이 땅에서 아팠다면 여러분 천국에 가서도 내가 아프다 하면 그게 천국이 아니죠. 그곳에서는 아프지 않죠. 이 땅에서 내가 늘 근심 걱정 염려로 살았는데 천국에 가서도 걱정하며 산다. 그것은 천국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내가 정말 힘들었는데 천국 가도 힘들다. 말이 안 맞죠. 때문에 천국은 모든 것이 새로운 곳입니다. 때문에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하는 것도 애통하는 것도 아픈 것도 다시 죽는 것도 없는 곳이 천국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천국에 가야 하고 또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도 늘 천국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 천국 이렇게 소개했죠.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천국에 보니까 수정같이 맑게 흐르는 강이 있다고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강이 어떤 강이냐? 생명수의 강이다 했어요. 말 그대로 마시면은 생명을 얻는, 영생하는 그런 강이죠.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2절에 보니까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생명나무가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에 그 생명나무가 있었잖아요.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었는데 지금 천국에도 이 생명나무가 있다고 해요. 생명수 강이 흐르고 그 좌우에 이 생명나무가 있는데 그 생명나무에 12가지 열매를 맺는데 달마다 그 열매를 다르게 맺는, 또 그 생명나무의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는 그런 잎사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국에 가면 저는 꼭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생명수를 한번 한 바가지 떠가지고 마셔보고 싶고, 또 그 옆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한번 따서 그 열매를 한번 먹어보고, 또 그 잎사귀를 따가지고 아픈 곳이 있다면 거기다가 대보고 꼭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천국에 가서 꼭 그렇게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천국은 이처럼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이 땅에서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곳이 바로 천국이죠. 완전한 기쁨, 또 완전한 만족, 완전한 치유와 회복이 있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무엇보다 천국이 너무 좋은 곳인 이유는 뭐냐면 3절을 봅니다. 3절에 보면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있습니다. 그러면 천국이 아무리 좋아도 그 천국에 하나님이 안 계시고 예수님이 안 계시면 좋은 곳이 아니죠. 그런데 그 천국에 누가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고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다. 바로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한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긴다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그의 종들은 천사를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 천국에 들어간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한다고 그렇게 기록을 해놨죠. 늘 주님과 함께 거하고 또 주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천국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그 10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천국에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행하시는 것이 있는데 11절 한번 보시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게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말씀이 한편으로는 참 무서운 말씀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큰 위로와 또 힘이 되는 말씀이죠. 반드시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아니면 내가 주님 앞에 가는 날이 있는데 그때 뭐라고 했어요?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한 대로. 어찌 보면 좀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또 우리가 희생하고 그랬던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대로 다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마지막이죠. 20장 20절 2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성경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내가 속히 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가 속히 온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가는 날이 속히 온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 앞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걸 마라나타라고 하죠. 주님 오십시오. 내가 주님 맞이하겠습니다. 내가 천국 가기 소망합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마라나타의 신앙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좀 이따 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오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신앙이 아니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늘 이러한 믿음과 소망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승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우리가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요한계시록을 쭉 읽었습니다. 마지막 때, 종말의 때 이 땅에 일어날 정말 무시무시한 심판과 재앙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들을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계속 우리가 읽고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냥 지식적으로 이 말씀을 알고 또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묻어나오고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처럼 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제 요한 마태복음부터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신약을 다 이제 한번 읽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일서부터는 창세기를 읽으려고 합니다. 다시 구약으로 이제 돌아가서 창세기부터 이제 쭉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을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한 장 한 장 읽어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그 뜻을 헤아리고 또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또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